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역사적인 날입니다. 드디어 코스피가 4000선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6월 20일 3000선을 넘은 지 불과 4개월 만에 1000포인트나 상승하는 폭발적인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10월 25일부터 27일까지의 최신 데이터를 바탕으로 코스피 전망, 주요 기업 실적, 미국 증시 동향, 환율과 금리, 그리고 부동산과 암호화폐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부 코스피 4000 돌파, 무엇이 달라졌나? 먼저 국내 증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 4000 돌파의 역사적 의미. 10월 27일 코스피는 개장 직후 전 거래일 대비 1.48% 오른 3999.79로 출발했고 개장 10초 만에 4000선을 돌파했습니다. 장중 한때 4038.39까지 상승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번 4000 돌파는 2021년 1월 3000선 돌파 이후 약 4년 10개월 만입니다. 특히 올해만 보면 연초 2399.49에서 64.27% 상승하며 G20 주요 지수 중 압도적인 1위를 기록했습니다. 2위인 일본 니케이 225의 25.98%와 비교하면 그 격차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죠. 상승 배경, 외국인 매수와 반도체 랠리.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번 상승의 주역입니다. 6월 이후 외국인은 19조 4,300억 원을 순매수했고 10월 24일 기준 외국인 보유 시가총액은 1,124조 6,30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코스피 전체 시총 증가분의 52% 이상을 외국인 자금이 담당한 셈입니다. 그리고 핵심은 역시 반도체입니다. 삼성전자는 장중 10만 1,900원을 기록하며 사상 처음으로 10만 전자 시대를 열었습니다. SK하이닉스도 장중 53만 7천원을 찍으며 52주 신고가를 경신했고요. 두 회사의 합산 시가총액은 1,020조 원을 돌파했는데 이는 코스피 전체의 31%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 코스피 마감과 투자자 동향. 10월 24일 기준 코스피는 전일 대비 2.5% 급등한 3,941.59로 마감했습니다. 개인이 2조 원 이상 순매도했지만 기관과 외국인이 각각 1조 4,054억 원, 5,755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를 끌어올렸죠. 흥미로운 점은 10월 한 달간 개인 투자자는 8조 580억 원을 순매도한 반면 외국인은 5조 2,300억 원, 기관은 2조 4,720억 원을 순매수했다는 겁니다. 개인들이 차익 실현에 나서는 동안 기관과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매수세를 이어갔습니다. 투자 전략 4천 이후를 준비하라. 전문가들은 단기 급등에도 valuation 부담은 크지 않다고 평가합니다. 코스피의 12개월 선행 PER은 11.6배로 과거 20년 평균 10배를 상회하지만 2021년 강세장이나 2023년과 비교하면 여전히 낮은 수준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다만 4천선 돌파 이후가 더 중요합니다. 외국인들이 코스피가 더 이상 오를 이유가 없다고 판단하면 한국 시장을 정리할 가능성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주 미중 정상회담과 FOMC 결과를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합니다. 2부 미국 증시와 글로벌 이슈 총정리. 미국 증시 물가 안정에 사상 최고치 경신. 미국 증시는 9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치를 하회하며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9월 CPI와 근원 CPI가 전년 동월 대비 3% 상승하며 시장 예상을 밑돌았고 이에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10월 27일 오전 기준 다우존스 선물은 0.6%, S&P 500 선물은 0.7%, 나스닥 100 선물은 0.9% 상승했습니다. FOMC 금리 결정 10월 30일 주목. 시장은 이번 FOMC에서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해 4.00에서 4.25% 범위로 낮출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연준은 9월 회의에서 이미 25bp를 인하했고 연말까지 추가로 50bp 인하를 시사한 바 있습니다. 연준은 물가의 상방 리스크보다 고용의 하방 리스크에 더 집중하고 있다며 추가 금리 인하 신호가 나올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미중 정상회담, 부산에서 펼쳐질 협상의 향방. 10월 30일 부산 APEC 정상회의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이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이는 2019년 6월 오사카 G20 이후 처음입니다. 말레이시아에서 열린 사전 실무 협상에서 양국은 희토류 1년 유예와 대두 126억 달러 재개에 합의했고 11월 1일 발효 예정이던 100% 추가 관세를 보류하기로 했습니다. 매우 성공적인 프레임워크를 마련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예비적 합의에 도달했다고 밝혔지만 최종 합의는 정상 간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환율 동향, 원달러 1430원대 후반. 10월 24일 기준 원달러 환율은 1438.98원을 기록했습니다. 10월 들어 1400원대 중반을 유지하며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미중 무역 협상 불확실성과 원화 약세가 맞물린 결과입니다. 환율 상승은 수출 기업에는 호재지만 수입 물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해 한은의 금리 결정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한국 금리 2.50% 3연속 동결. 한국은행은 10월 23일 기준금리를 연 2.50%로 동결했습니다. 수도권 주택시장과 가계부채, 환율 변동성 등 금융안정 상황을 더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부동산 가격 상승에 대한 경계심을 드러내며 한은이 유동성을 더 늘려 부동산 시장에 불을 지피는 역할을 하지 않으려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3부 주요 기업 실적과 섹터별 투자 전략. 반도체 슈퍼사이클의 핵심. 삼성전자는 3분기 잠정 실적으로 매출 86조 원, 영업이익 12조 1천억 원을 기록하며 역대급 실적을 올렸습니다. 사상 처음으로 80조 원대 매출을 돌파했고 영업이익도 2022년 2분기 이후 가장 높았죠. 증권가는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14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반도체 사업의 실적 개선이 꾸준히 이어지고 내년에는 수익성 증가폭이 더 커질 것으로 전망했기 때문입니다. SK하이닉스는 10월 29일 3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시장 컨센서스는 매출 24조 7,560여 원, 영업이익 11조 4,496억 원입니다. 창사 이래 첫 10조 원대 영업이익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두 회사의 내년 영업이익이 각각 80조 1천억 원, 81조 5천억 원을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합산 170조 원이 넘는 어마어마한 수치입니다. 2차전지, 재부상하는 성장주, 2차전지 관련주들이 10% 안팎 급등하며 반도체와 함께 지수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코덱스 2차전지 핵심 소재 10 ETF는 10월 27일 전일 대비 4.19% 상승했고 최근 일주일간 14.39% 올랐습니다. 미국이 중국산 리튬이온 배터리에 대한 제재를 강화하면서 한국 기업들에게 대체 수요가 몰리고 있습니다. 조선, 방산, 수출 호황 지속, HD현대중공업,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등 조선, 방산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방산 관련주는 연초 대비 51.58% 상승하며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마스가 프로젝트와 해외 수출 확대로 올해 주가가 210% 이상 급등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의 장기화로 방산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선주는 친환경 선박 수주 증가와 IMO 환경 규제 강화로 LNG, 암모니아 연료 선박 발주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AI 반도체 미래 성장 동력 TSMC는 AI 반도체 수요가 전망치를 크게 넘어섰다며 향후 3년간 AI 관련 매출이 연평균 40%씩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시장 점유율도 2024년 33%에서 2025년 39%로 6%포인트 급등할 전망입니다. 글로벌 AI 반도체 시장은 2025년 17.3%, 2030년 31.3%까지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엔비디아와 AMD가 시장을 주도하는 가운데 한국은 HBM 강세를 바탕으로 새로운 돌파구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밸류업 프로그램 주주환원 확대, 10대 그룹이 모두 밸류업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주주환원 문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밸류업 지수는 올해 들어 8월까지 33.2% 상승하며 주요 시장 지수를 크게 앞질렀습니다. 기업가치 제고 계획을 공시한 기업들의 주가도 평균 31.4% 상승했습니다. 자사주 매입과 소각, 배당 확대 등이 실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4부 부동산, 암호화폐 동향과 투자 전략. 부동산, 서울 아파트값 1.46% 급등. 10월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월 대비 1.46% 오르며 17개월 연속 상승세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올해 최고 상승률입니다. 광진구, 강동구, 성동구, 마포구 등 한강벨트권을 중심으로 가격이 급등했는데 12일 5대책 발표 이전까지 토지거래허가구역에 포함되지 않아 갭투자가 가능했던 지역들입니다. 경기도도 분당구, 과천시 등에서 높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서울 5분위 평균 가격은 33억 4,409만 원으로 33억 원을 돌파했고 5분위 배율은 6.8을 기록하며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가계부채 1,952조 원 돌파. 2025년 2분기 가계신용 잔액은 1,952조 8천억 원으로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습니다. 특히 주택담보대출이 14조 9천억 원 늘어나며 가계부채 증가를 주도했고 소득 대비 가계부채 비율도 237.3%를 기록하며 3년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특예보금자리론 미상환 잔액이 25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나 가계부채 폭증의 주요 원인으로 지목받고 있습니다. 정부 대책 11호 주택시장 안정화. 정부는 10월 15일 서울 전역과 경기도 12개 지역을 규제지역과 토지거래허가 구역으로 지정했습니다. LTV는 70%에서 40%로 대폭 축소되었고 15억 원 초과 주택에 대한 대출 한도도 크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이러한 규제가 실수요자에게 더 큰 타격을 주고 현금 보유자에게는 오히려 유리하게 작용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비트코인 11만 달러 돌파. 비트코인이 11만 3,477달러를 기록하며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미중 정상회담과 FOMC 기준금리 결정 등을 앞두고 기대감이 커진 영향입니다. 다만 10월 한 달간 비트코인은 5% 하락하며 2015년 이후 최악의 10월을 기록했습니다. 미중 관세 대립과 레버리지 청산 사태가 상승세를 제한했기 때문입니다. 고래들의 매집과 단기 투자자들의 청산이 이루어지면서 최근 12만 4천 달러 상승을 견인했지만 광범위한 수요 급증은 아니라는 분석입니다. 지금까지 2025년 10월 25일부터 27일까지의 국내외 증시 동향을 종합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핵심 요약 정리. 코스피 4000 돌파, 반도체 랠리와 외국인 매수가 주도, 연초 대비 64% 상승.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합산 시총 1020조 원 돌파, 창사 최대 실적 전망. 미중 정상회담 10월 30일 부산회담에서 관세 완화 합의 기대. FOMC 0.25%포인트 금리 인하 전망, 추가 인하 신호 주목. 한국금리 2.50% 동결, 부동산 가계부채 우려. 부동산 서울 아파트값 1.46% 급등, 정부 강력 규제. 암호화폐, 비트코인 11만 달러 돌파, 변동성 지속. 투자 전략. 단기적으로는 미중 정상회담과 FOMC 결과를 지켜보며 신중한 접근. 중장기적으로는 반도체, 조선, 방산, value-up 기업에 주목. 부동산과 가계부채 리스크 관리 필수. 환율 변동성에 대비한 포트폴리오 다각화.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